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 김정은 동지께서 성명을 발표하신 소식을 22일 세계 언론들이 특대 소식으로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쿠바의 프렌사 라티나 통신, 베트남의 인터넷 신문 바오모이, 소리방송, 몽골의 인터넷 통신들, 인디아의 인터넷 통신 보이스 오브 밀리언즈, 잡지 인디아 투데이, 방글라데시의 BSS 통신, 말레이시아의 인터넷 신문 더스타 온라인, 중국의 신화통신, 홍콩 대공보, 명보, 봉황위성 텔레비전 방송, 중국 보도망, 일본의 아사히 신문, 교도통신, 도쿄신문, NHK 방송, 프랑스의 AFP 통신과 러시아의 타스통신, 리아 노보스티 통신, 인테르 팍스통신, 신문들인 로시스카야 가제타, 이즈베스티야, 꼼소몰스카야 프라우다, 모스콥스키 꼼소몰레츠, 러시아 24 텔레비전 방송, 1 텔레비전 방송, 렌테베 텔레비전 방송, NTV 텔레비전 방송, 스푸트니크 방송, 에호 모스크베 방송을 비롯한 80여 개 주요 언론들, 로마니아 신문 아제르프레스, 도이칠란드의 데피아 통신, 영국의 BBC 방송, 미국의 AP통신, CNN 방송, CBS 방송, 오스트랄리아의 ABC 방송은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 성명, 김정은 영도자 늑다리 미치광이 트럼프의 유엔 연설에 대한 대가를 받아낼 것이라고 언명, 사상 최고의 초강경 대응조치 단행을 경고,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영도자께서 트럼프의 발언을 선전포고에 비유하시었다. 김정은 위원장 미국의 늑다리를 불로 다스리겠다고 언명 등의 제목들로 이 소식을 앞을 다투어 보도했습니다. 평양 남새과학연구소를 현지 지도하시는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자유로운 모습을 형상한 모자이크 영상작품이 평양 남새과학연구소에 정중히 모셔졌습니다. 여러 차례나 이곳 연구소를 찾으시어 물질 기술적 토대를 튼튼히 다져주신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불멸의 영도업적을 길이 빛내어갈 일념 안고 모자이크 영상작품을 정중히 모신 이들은 경애하는 최고 영도자 김정은 동지의 현지 말씀을 높이 받들고 남새과학연구 사업에서 혁신을 일으켜 인민들의 식생활 향상에 적극 이바지할 결의를 다졌습니다.
주체의 핵보검을 억세게 틀어쥐고 사회주의 강국 건설에서 대비약을 일으키자. 삼지연군에서 현지방송 분견대가 보내온 소식에 의하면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 성명에 접한 216사단 백두산 영웅청년여단의 지휘관들과 돌격대원들이 원수 경멸의 의지를 안고 백두산 영웅청년발전소 답사 수용소를 비롯한 대상 공사들을 불이 번쩍나게 다고치고 있습니다.
미국 집권자로 자처하는 산성장 늑다리 트럼프 불망난 이놈이 유엔 무대에서 감히 우리 공화국을 완전히 올수했다고 개망발을 지치다는 소식에 접하고 원수보복의 의지로 가슴 끓이고 있습니다. 상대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개나발을 밥 먹듯 짓거리고 있는 이 늑다리 트럼프 놈에는 이제 더 이상 말로야 소용이 없습니다. 오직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상책입니다. 우리 백두산 영웅청년단의 전체 지휘관들과 더대원들은 원수 야성에 제일 먼저 날아드는 핵탄두, 핵폭탄이 되겠습니다.
따라 앞서기 따라 배우기 경험 교환 운동의 불길이 세차게 타번지고 있는 김종숙 평양 제사공장 노동계급 속에서 인민경제계획 완수자 대열이 날을 따라 늘어나고 있습니다. 삼직장 조사공 김종향 박일주 동무들은 당이 안겨준 말리마의 고삐를 옥색에 틀어지고 힘차게 내달려 4년분 계획을 남먼저 완수하고 계속 혁신 계속 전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들의 모범을 따라 공장의 조사공들 속에서 서로 돕고 이끄는 집단적 혁신의 불길이 세차게 타올라 강현초, 리윤희, 로명희, 김혜영 동무들이 3년분 계획을, 10명의 노동자들이 2년분 계획을, 170여 명이 연간 계획을 기한 전에 완수하는 자랑찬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송화군 산림경영소 모체 양묘장에서 축산과 나무모 생산의 고리형 순환 생산 체계를 확립하고 나무모 온실을 새롭게 건설해서 양묘장의 물질 기술적 토대를 튼튼히 갖추어 나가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우리 양묘장 축사에서는 돼지와 함께 닭, 토끼를 비롯한 많은 집짐승들을 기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나오는 짐승들의 배설물과 부산물로 올해 가을철과 내년도 봄철 나무 심기에 이용할 수백 톤의 흙부산 비료를 꽝꽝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가 이 온실을 건설하면서 여러 개의 통풍문을 온실 앞면 아래면에다 냈습니다. 그래서 이 여러 개의 통풍문을 열고 찬 공기가 밑으로 들어오고 더운 공기는 이 배풍구를 통해서 밖으로 뽑아버림으로써 이 온실의 온도를 낮에 항상 그저 15 내지 25도씨의 온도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해가 지면 자동 보온장치가 온실을 덮어줍니다. 온실의 온도가 밖으로 새나가는 것과 함께 찬 공기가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해서 밤의 온도를 낮의 온도나 같이 정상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강남군 동정협동농장에서 가을 남새 비배 관리를 이건 농장에서는 이동식 양수기에 의한 관수와 고랑 관수를 진행해서 남새 성장에 필요한 물을 원만히 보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탄산 암모니아를 혼합해서 자체로 만든 유기질 비료를 포기마다 시비해주면서 여러 가지 성장 촉진제도 잇분무해줘서 가물 피해를 막고 비답성 능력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건 농장에서는 무 배추가 푸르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당의 보건정책을 높이 받들고 토성제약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과학기술과 생산을 밀접히 결합시켜 인민들의 건강 증진에 좋은 효능 높은 여러 가지 의약품 생산에서 혁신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과학기술 부문에서 첨단 돌파전을 힘있게 벌일 데 대한 당의 숭고한 뜻을 받들고 김일성 종합대학 첨단과학연구원 나노기술연구소의 일꾼들과 연구사들이 우리식의 첨단 제품 개발에 힘을 놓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번에 이 자체의 힘으로 인민생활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첨단 제품들을 개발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나라의 원료를 가지고 대출력 이산화탄소 발생기를 제작해가지고 수원지, 양호 부분, 축산 부분, 잠업 등 여러 부분에서 널리 이용될 수 있는 소독제를 개발해서 큰 실리를 보고 있습니다. 또한 고체화된 이산화탄소 소독제를 개발해가지고 실제 가정들에서도 누구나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을 완성했습니다. 우리는 나노셀렌 올리고당도 개발했는데 이 셀렌을 어떻게 인체에게 안전하게 흡수시키는가, 여러 가지 연구 끝에 이 가장 효과적인 립도와 그다음에 안정성을 해결함으로써 노화 방지 그리고 각종 관절염 치료에 특효가 있는 이런 건강식품을 개발할 수 있는 전망을 열어놨습니다.
평양시 안의 징맹 일꾼들과 징맹원들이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유훈을 높이 받들고 새 품종의 코스모스를 널리 포치기 위한 사업을 잘해나가고 있습니다.
평양시 직맹위원회에서는 시 안의 직맹 조직들을 발동해서 철길 연선들과 도로 주변에 많은 코스모스를 심고 있습니다. 특히 평천구역 직맹위원회에서는 코스모스의 생물학적 특성에 맞게 비배 관리를 과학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 안의 곳곳에 코스모스가 활짝 피어나 수도의 아름다운 풍치를 더해주고 있습니다.
타이에서 진행된 2017년 아시아축구연맹 16살 미만 여자 선수권 대회에서 우리 선수들이 영예의 제1위를 쟁취했습니다. 조별 연맹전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다음 단계에 진출한 우리나라 팀은 준결승 경기에서 중국팀을 1대0으로 이기고 결승 경기에서 남조선팀과 대전했습니다. 우리나라 팀과 남조선팀 사이의 결승 경기가 23일에 진행됐습니다. 위대한 어머니 조국의 기어이
오늘 우리나라는 조선소의 중부로 이동해오는 저기압골과 대기 불안정으로 서해안의 대부분 지역과 자강도, 량강도, 함경남도, 강원도의 일부 지역에서 비와 소낙비가 내렸으며 라선에서도 낮 한때 약간의 소낙비가 내렸습니다. 그 밖의 지역에서는 개였다가 흐렸습니다. 그리고 내륙의 일부 지역에서 아침에 안개가 꼈으며 서해안의 일부 지역에서는 오후 한때 초당 10m 이상의 센 바람이 불었습니다. 위성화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대부분 지역에 구름이 꼈습니다. 오늘 평양의 제일 높은 기온은 28도로서 평년보다 4도 높았습니다. 내일은 9월 25일 월요일, 음력으로 8월 초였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약해지는 저기압골의 영향으로 대부분 지역에 구름이 자주 끼면서 중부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소낙비가 내릴 것이 예견됩니다. 북부 내륙 지역과 함경북도 지방에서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습니다. 그리고 새벽과 오전 사이에 내륙을 위주로 여러 지역에서 안개가 낄 것이 예견됩니다. 인민경제 모든 부문에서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동서해안 중부의 여러 지역에서 강한 소낙비나 폭우도 내리는 곳이 있겠으므로 피해가 없도록 사전 대책을 철저히 세우기 바랍니다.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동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흐렸다가 개이겠으나 일부 지역에서 한때 소낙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제일 낮은 기온은 15도, 내일 낮 제일 높은 기온은 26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습니다. 혜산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2 내지 5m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두 차례 흐리겠습니다. 청진시 남서풍이 불다가 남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이겠으나 한때 흐리겠습니다. 함흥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였다가 흐리겠습니다. 원산시 남서풍이 불다가 북동풍이 3 내지 6m로 불고 개였다가 흐리겠습니다. 신의주시 남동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 평성시 남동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 사리원시 남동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흐렸다가 개이겠으나 한때 소낙비가 내릴 것이 예견됩니다. 해주시 남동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 개성시 남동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3 내지 6m로 불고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 내일 기온이 제일 낮은 지방은 백두산지구로서 1도 정도겠으며 기온이 제일 높은 지방은 창성지방으로서 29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내일 조선 동해 해상에서는 북풍이 불다가 남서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0.5 내지 1m로, 먼 바다에서는 1 내지 1.5m로 일겠으며 개였다가 흐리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남풍이 5 내지 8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m로 일겠으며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 모레 조선 동해 해상에서는 남풍이 7 내지 10m로 불고 물결은 가까운 바다에서 0.5 내지 1m로, 먼 바다에서는 1 내지 1.5m로 일겠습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서는 남동풍이 불다가 북풍이 5 내지 8m로 불고 물결은 0.5 내지 1m로 일겠습니다. 내일 새벽과 오전 사이에 조선 서해의 일부 해상에서 안개가 끼겠으므로 배들의 항행과 항만 작업에서 사고가 없도록 주의하기 바랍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